좌표 평면의 한 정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한히 많고 이 무한히 많은 직선은 모두 기울기가 다릅니다. 그래서 이 무한히 많은 직선을 한 정점을 통해 다음과 같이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, 이는 결국 모든 실수 m에 관한 방정식이면서 m에 대한 항등식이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이 일이라고 하는 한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결국 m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, 이 모든 직선은 결국 다음과 같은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. 좌표 평면의 점 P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나타내시오. 일 번 이 오를 지나는 무한히 많은 직선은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해서 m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요. 이항을 해서 정리해주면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오로 나타내주면 됩니다. 이 번 마이너스 삼 삼 동일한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해서 m에 관한 항등식 그리고 정리해서 y는 엠엑스 플러스 삼 엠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삼 번 동일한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계산해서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사 번 그래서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구가 되죠. 좌표 평면 위에 기울기가 다른 두 직선은 하나의 교점을 갖고 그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한히 많습니다. 이와 같이 무한히 많은 직선을 하나의 식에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함께 공부해 봅시다. 항등식은 계수비교법 또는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서 다른 모양, 그러나 같은 식을 만들거나 찾을 때 이용합니다. 우변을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좌우변이 동일하죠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합니다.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모두 소거가 돼서 영이 될 텐데요. 주인공인 x는 표현해서 나타내준다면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은 영이 됩니다. 즉 모든 실수 x에 영을 곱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의 모양, 이것이 바로 무한을 담는 그릇, 항등식의 또 다른 표현인 x에 관한 항등식인 것입니다. 이와 같은 모양을 갖추고 있는 엑스와이 일 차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k에 관한 항등식도 영 곱하기 k 더하기 영은 영이 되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x는 일, y는 일이 돼야 될 테고요. k가 모든 실수가 되기 때문에 k에다가 수를 대입해서 나타내보면 k가 일일 때 정리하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요. k가 이일 때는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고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x 마이너스 y는 영, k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. 이와 같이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무한히 많은 직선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 무한히 많은 직선을 이 항등식 안에 고스란히 담고 있다는 뜻이 되죠. 그렇다면 이 직선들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한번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 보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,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, x 마이너스 y는 영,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, 그리고 축과 평행한 직선 x는 일과 y는 일, 이 모든 직선은 일 콤마 일이라고 하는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고요. 결국 이 무한히 많은 직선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 중에 다른 일 차식을 x 마이너스 일과 y 마이너스 일 대신에 나타내도 동일한 항등식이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무한을 담는 그릇, 항등식의 마법이죠. 다음으로 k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할 때 이를 만족하는 x와 y값, 즉 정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식들은 x, y에 관한 일 차 방정식 또는 일 차 함수, 즉 좌표 평면상의 직선으로 표현되는 식이 되죠. K에 관한 항등식이므로 k로 다음과 같이 묶어서 결국 영 곱하기 k는 영이 돼야 하므로 x 마이너스 사가 영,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이 영. 그래서 x는 사, y는 삼. 따라서 정점 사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이 됩니다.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전개를 해서 k로 다음과 같이 묶었을 때 영 곱하기 k는 영이 돼야 하므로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가 영, 그리고 x 플러스 y 플러스 삼도 영이 돼야 하므로 연립을 하게 되면 바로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 칠, 마이너스 십을 지나는 직선이 됩니다. 다음은 k값에 관계없이 등식이 성립하고 그때 반드시 지나는 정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일 번 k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k로 묶어줘야 되고요. 그러면 결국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야 되고 삼 와이 마이너스 일도 영이 돼야 되죠. 그래서 정점 일, 삼분의 일이 되고요. 바로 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을 의미합니다.
이 번 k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전개를 해서 k로 묶어줬을 때 각각 영이 돼야 되죠. 그러면 두 직선을 연립해야 되기 때문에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결국 다음과 같이 정점 십구분의 삼십오, 십구분의 삼십일이 되고 결국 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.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, 그러면 k에 관한 항등식이 돼야 하므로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야 하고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도 영이 돼야 되겠죠. 연립하면 x는 이, y는 일, 즉 정점 이, 일을 지나는 무한히 많은 직선을 의미하는 항등식이 됩니다. 여기서 Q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오직 하나의 직선이 나타나게 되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두 점의 좌표가 주어졌기 때문에 먼저 기울기를 구하고 공식에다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 그리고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표준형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 절차를 통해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나타냈는데요. 다음으로는 좀 더 간결하게 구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배워보면 k값에 관계없이 다음 방정식을 만족하고 점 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일 번 결국 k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뜻이고요. 점 Q 삼, 마이너스 일을 x와 y에 대입한 다음 전개를 해서 정리해주면 k가 일이 됩니다. 이때 구해진 k를 원식에 있는 k에다 그대로 대입해서 전개를 해서 정리해주면 직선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됩니다. 이 번 k에 관한 항등식의 점 Q 일, 삼을 x, y에 그대로 대입한 다음 정리를 해주면 k가 마이너스 오, 그렇다면 이 k값을 원식 k에다가 대입해서 정리를 해주면 직선의 방정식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 됩니다. 두 직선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 이퀄 영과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 이퀄 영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표현하기 위해서 먼저 두 직선을 연립을 했을 때 그 교점의 좌표 삼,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무한히 많은 직선을 기울기 m, 실수 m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앞서 무한을 담는 그릇, 즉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두 일차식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표현하여 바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
두 직선의 교점과 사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두 직선을 연립해서 그 교점 삼 콤마 마이너스 이를 구한 다음 이 점을 지나는 무한히 많은 직선을 바로 기울기 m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. 이 직선 중에 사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x 대신에 사, y 대신에 삼을 대입해서 m값을 구한 다음 그것을 다시 대입을 해서 정리해주면 결국 두 직선의 교점과 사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십삼이 됩니다. 두 직선의 일 차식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면 결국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고 거기에 사 콤마 삼을 지난다고 한다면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k가 삼, 그러면 일식에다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결국 두 직선과 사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나타낸다 라는 것은 결국 정리한다면 두 직선의 일 차식을 그대로 k로 묶어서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타내고 사용하면 됩니다. 두 직선의 교점과 점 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텐데요. 다음 두 가지 방법으로 분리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먼저 두 직선을 연립하게 되면 교점의 좌표가 나타나고 이 교점에서 점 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됩니다. 먼저 기울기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고요. 그러면 공식에다 그대로 넣어서 정리해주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k에 관한 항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죠? 일단 나타내고요. 이 직선이 점 Q를 지나가기 때문에 x 대신에 사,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가지고 k 값을 구합니다. 이때 구해진 k 값을 k에 관한 항등식의 k 값에다 넣어서 전개를 해서 정리해주면 다음과 같이 일반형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두 직선의 교점과 점 Q, 마이너스 이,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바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직선은 점 Q, 마이너스 이, 이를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이, y 대신에 이를 대입해서 정리해서 계산해주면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. 그러면 k에 관한 항등식의 k 자리에 마이너스 이, 이분의 일을 대입해서 계산해서 정리해주면 다음과 같이 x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팔 이퀄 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